안녕 여러분, 오늘부터는 수학을 6단원 먼저 공부를 하도록 할 거예요. 6단원은 규칙 찾기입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는 생활 속에 있는 다양한 규칙들을 찾아볼 거예요. 교과서는 128쪽부터 129쪽을 준비해 주세요. 자, 수업을 듣기 전에 연필과 지우개, 그리고 교과서와 배운 공책은 준비해 주세요. 또한 바른 자세로 책상에 앉아서 수업을 들을 준비를 해봅시다. 자, 우리 6단원에서는 우리 이야기를 통해 규칙 찾기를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어디에 나온 캐릭터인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이거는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에요. 포키와 우디, 버즈와 포테이토 부부, 그리고 라쏘, 렉스, 햄까지 우리 토이스토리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6단원의 규칙 찾기를 공부해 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부터 토이스토리 친구들의 이야기가 시작될 거예요. 잘 말풍선을 읽어보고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반 친구들은 여기서 잠깐 우리 렉스처럼 헷갈릴 수도 있죠. 자, 왼쪽에 있는 우리 아파트 단지 지도를 보고 어떤 규칙이 있을지 렉스처럼 잘 살펴보고 고민해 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5초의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미스터 포테이토 씨의 말을 다 잘 들었나요? 맞아요. 우리 아파트 단지의 이름에 대해서 미스터 포테이토 씨가 규칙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냐면, 우리 렉스가 찾고 있던 705동은 이렇게 7자로 시작하는 7단지 안에 있는 아파트 동이에요. 701동부터 702동, 703동, 704, 5, 6, 7동까지 맨 뒤 두 글자는 이제 동수를 표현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맨 앞자리를 따서 이 701동부터 707동까지를 7단지라고 이름 붙이기로 약속했어요. 이런 규칙에 따라서 왼쪽에 빨간색을 보면 1301동부터 1307동까지 이렇게 뒤에 두 자리 숫자를 빼고 앞에 두 자리 숫자를 활용해서 이렇게 13단지라고 이름 붙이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와 똑같이 적용하면 맨 오른쪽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801동, 802동, 803동, 804동은 8단지라고 우리들이 부를 수 있겠죠? 이렇게 아파트 단지의 이름에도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답니다. 친구들은 이 규칙을 발견했나요? 자, 그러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 렉스가 어떤 규칙을 또 발견했나요? 맞아요. 바로 옆 동에 있는 아파트끼리는 1씩을 더하는 규칙을 렉스가 발견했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선생님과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701동의 옆에는 702동이 있어요. 그 옆으로 옮겨가려면 1을 더한 숫자가 되겠죠. 그럼 702동에서 703동을 갈 때도 1을 더한 숫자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파트 옆 동에 있으면 숫자를 1씩 더한다는 규칙을 렉스가 이 지도를 보면서 발견한 것 같네요. 친구들도 이 규칙을 발견했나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다음화 예고편을 보기 이전에 우리 앞에서 여러 토이스토리 친구들이 말해줬던 생활 속에 있는 다양한 규칙을 한 번 더 떠올려보고 배운 공책에 정리해보도록 하세요.